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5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백기종 시사평론가님 나오셨습니다. 백평론가님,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최후 진술이 있는데요. 최후 변론은 오후 2시부터 시작해갖고 윤 대통령의 최후 진술은 아마 저녁 8시쯤 시작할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윤 대통령 측에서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오늘 윤 대통령이 이 부분을 얘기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그 논쟁점 중에 하나가 홍장원 메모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홍장원 메모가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탄핵 소추의 트리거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기폭제가 됐어요. 그 메모를 보니까 정치인들 뭐 이렇게 쫙 이름이 나오고 거기에 체포해가지고 어디 방첩사 지하실에다가 이렇게 감금한다 이렇게 나오니까, 그 메모가 나오니까 많은 국민들이라든가 정치권에서 깜짝 놀라면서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니냐 이렇게 됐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이 홍장원 메모가 홍장원이 쓴 게 아니고 이른바 민주당의 홍장원의 국정원 1차장 선임 1차장이었던 박선원 의원이 쓴 필체가 아니냐, 이런 지금 감정 결과가 나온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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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홍장원 그 국정원장 1차장 메모가 전체가 이제 그 뭐 이렇게 감정이 된 게 아니라 이 기존에 썼던 명단 말고 가필된 게 있어요.
그렇죠. 가필 부분이 있죠.
예, 소위 말하면 박선원 의원이 이제 들고 나와서 뭐 JTBC도 출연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하면서 뉴스에 나왔던 그런 부분들인데 사실 이게 그 문서 전문 감정 기관에다 이제 의뢰를 했더라고요.
예. 예.
이제 뭐 대진문서감정원이라고 딱 나오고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사설 감정서죠.
이제 이 감정인이 바로 35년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문서 감정, 필체라든가 이런 걸 대조 감정하는 전문가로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 정도 되면은 뭐 35년을 국과수에서 했다가 뭐 그건 뭐 전문성은 인정을 해줘야죠.
그렇죠. 예, 저도 이제 그 수사 파트장 할 때 뭐 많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그런 의뢰를 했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법정에서 이 실질적으로 그 채택이 돼가지고 이 승소나 패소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예.
어찌됐든 간에 홍장원 1차장이 뭐 예를 들어서 정치인 그 위치 추적, 검거 요청이라든가 축차 검거 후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축차가 이제 그 순서대로 검거, 이 뜻이거든요.
축차, 아, 그 뜻입니까?
축차, 예, 그 뜻입니다.
아.
예, 축차 검거 후 뭐 방첩사 구금 시설로 감금 조사 이제 이런 단어가 나열이 됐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추가적으로 나와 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런
가필된 거.
부분들이 홍장원 전 1차장이 쓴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상황으로 보니까 가필된 부분은 박선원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 전 국정원 1차장 출신이죠.
예.
이 의원이 가지고 다니면서 본인이 입맛에 맞게 추가로 이 가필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 때문에 감정을 의뢰를 했는데 결국은 동일 필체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처음에 나온 게 이런 홍장원 메모 밑에 이 가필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이 옆에는 또 JTBC에 나갔을 때 나왔던 홍장원 메모인데 이쪽에다 또 가필이 여러 군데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네.
이렇게 가필이 되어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을 지금 박선원 의원이 쓴 것 아니냐, 필체 감정 결과.
네네.
그러니까 박선원 의원이 과거에 썼던 그런 글들을 검증을 해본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것도 대조해 가지고.
그러니까 뭐 12월 5일, 작년 12월 5일 그 박선원 의원이 계엄 포고령 전문을 이제 가지고 나와서 국회 질의 사진 같은 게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인데 소위 말하면 이번에 추가 메모 버전 5가 바로 JTBC에서 이 그 방송에 출연해서 본인이 직접 들고 나와서 했던 거거든요.
예.
이런 것들이고 어찌됐든 그 다섯 가지, 네 가지에서 다섯 가지의 그 박선원 의원의 필적과 그 다음에 홍장원 전 1차장이 명단과 그 밑에 가필된 그런 어떤 부분들, 축차 검거, 방첩사 구금시설로 뭐 조사 위치 추적, 정치인들 뭐 이런 것들은 홍장원 전 1차장이 쓴 게 아니라 바로 박선원 의원이 진짜로 내란죄의 증거로 인용될 수 있는 부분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 홍장원 1차장에 이런 형태로 지시를 했다는 걸 인식시키기 위한 그런 시도가 아니었나. 그래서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변론을 쉽게 종결할 게 아니라 헌재에서 박선원 의원과 그다음에 홍장원 전 1차장을 불러서 직접 글을 쓰게 해서 그걸 감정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지금 요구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여인형 방첩사령관이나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하는 것은 그 명단이라는 것은 체포 명단이 아니라 동향을 좀 파악해달라, 위치를 추적해달라는데 거기다가 지금 붙여놓은 게 바로 가필이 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게 지금 제일 탄핵소추 기폭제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소위 말하면 말씀하신 대로 트리거 어떤 굉장히 증명력이 있는 그런 내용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예, 위치 추적이나 검거 요청이거든요.
그러니까 검거 요청 이렇게 되어 있고 검거 후 방첩사 구금시설의 감금 조치 이런 것들이 지금 추가돼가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감금 조사, 그다음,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치인 강제 체포 지시 자체가 이제 소위 말하면 내란이라든가 이원이나 입법성에 좀 근접한 그런 워딩이다, 이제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것이 바로 이 내란죄 결정적인 그런 어떤 단초가 아니냐, 이런 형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가필이 돼가지고 박선원 의원의 필적으로 입증이 된다라고 하면 이것도 상당히 큰 파장력 내지는 홍장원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시를 받았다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희석되는, 소위 말하면 신뢰가 상실되는 그런 어떤 단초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홍장원 메모 자체도 현재 변론 결과 상당히 신뢰성이 상실된 거 아닙니까?
네.
원본 자체가 그게 글씨가 아니잖아요.
네. 네.
무슨 부적이라든가 지렁이가 기억하는 건데 그걸 어떻게 보좌관이 정서를 할 수가 있었느냐. 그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봐도 그건 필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또 하나는 홍장원 자체가 그 메모를 썼던 시간과 장소가 CCTV하고 전혀 달라가지고 본인도 인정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네.
자기의 그런 착오를.
뭐 홍장원 1차장은 뭐 그 내용이 중요하지 장소가 무슨 중요하냐라고 하지만 본인이 사실은 충분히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일시 장소가 상이하게 나온다고 하는 부분이 이제 이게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주장하는 그런 부분하고 약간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그리고 사설감정원이지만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이분이 국과수에서 35년간 필적 감정을 했는데 지금 이 홍장원 메모에 추가된 부분과 박선원 의원이 썼던 평소 필적, 그러니까 여인형 사령관과 대화하며 작성한 메모 2매, 그리고 트럼프 노벨상 추천 내용을 기재한 그 수첩 메모, 그게 언론에 찍혔지 않습니까?
예, 문서감정이나 필적감정. 추천. 네. 네네. 다, 예, 보도가 됐죠.
이재명 대표하고 상의하고 있는 거 본회의.
네. 예. 화면에 나오고.
그리고 청와대 비서관 시절에 작성했던 메모.
예, 메모.
그러니까 이 네 가지를 갖다가 딱 비교해 보니까 똑같은 필체더라.
그러니까 가필된 부분, 홍장원 전 1차장이 들고 나왔던 그런 그 명단의 밑에 가필된 부분과 동일한 필적으로 드러난 거죠.
예. 이 감정에서 또 하나 나온 것은 스타일도 비슷하더라는 것이.
예, 흘려 쓰는 그런 부분들.
흘려 쓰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 나온 것 보면 동그라미 치고 밑줄 치고 뭐 이런 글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필적에 보면은. 그런데 이 박선원이가 과거에 썼던 이게 지금 박선원의 글이에요.
네. 예.
거기 보면은 동그라미 치고 밑줄 치고 네모 치고 하는 이 필체 스타일, 예, 동일한 그런 어떤 사람이 글을 쓴다든가 할 경우는 스타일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동일한 그런 어떤 이 형식. 예. 네. 그렇죠. 예, 형식이나 스타일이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거의 유사하지 않습니까?
네.
예.
아니 또 어찌됐든 간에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문서 필적 전문가 35년간 근무했던 소위 공인된 그런 어떤 감정인이 감정을 한 결과는 이게 상당히 신뢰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필체 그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면은 홍장원 메모와 본인이 썼던 그런 메모 간의 유사성이 있단 말이에요. 어디다 동그라미 치고 중요하다.
그렇죠. 네.
그리고 밑줄 치고 이런 건 사람의 어떤 성격이거든요.
네. 버릇, 습관, 예, 이런 게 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스타일이거든요. 버릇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홍장원 메모에서 추가된 부분과 본인이 과거에 썼던 이런 여러 가지 자료에서 나온 그 스타일까지도 메모 스타일까지도 똑같은 거 보면은 이건 필적이 같게 나왔다 이렇게 봐야 하는 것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앞서도 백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홍장원하고 박선원하고 불러다가 헌재에서 한번 글 써봐라 해갖고 이거는 사설감정서이지만 공인감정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아니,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다가 의뢰를 하면 됩니다.
그래 하면은 금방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시간이 뭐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가필 부분이 박선원 의원이 임의로 이걸 증폭시키기 위한 수단이나 방법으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홍장원 전 1차장의 대화 내용이 아닌 그런 부분들을 가필을 해서 소위 말하면 내란죄 단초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워딩을 증폭시켰다라고 하는 그런 의혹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홍장원 전 1차장의 증언이 신뢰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상당히 잣대가 주어지는 거거든요. 하기 때문에 일부 뭐 많은 여론들이 이제 그런 여론이 일어나고 있지만 홍장원과 박선원의 필적을 직접 헌재에서 쓰게 해서 그걸 증거로 채택을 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이 감정 의뢰를 해가지고 동일 필체냐 아니냐 판가름 할 수 있다. 이건 이런 내용이죠.
더군다나 홍장원 메모가 하나가 아니고 지금 5개 아닙니까?
네네.
버전이 5개나 나와 있어요.
예, 버전이 5개죠.
그것들도 다 비교 분석을 하면은 얼마든지 이게 홍장원 메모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 메모인지가 다 나올 거고, 또 하나 궁금증이 드는 것은 만약 여인형 방첩사령관이든 윤석열 대통령이든 체포 지시를 내렸다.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대통령이 홍장원한테든 그렇게 또 여인형이가 홍장원한테 체포 통화를 하고 체포에 협조를 요청했다 한다면은 14명이든 16명이든 그중에 한 명이라도 누군가를 체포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통화를 하고.
대통령의 지시를 완전히 무시해버렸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때는 이 계엄이 성공할지 실패할지 이거 알 수도 없는 상황인데 누군가 그 밤에 한 사람이라도 체포를 해야 하는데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것은 그러면은 체포 지시가 아니다. 그렇게 추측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헌재에서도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뭐 격려 차원이었고 그 타이밍이 조태용 그 국정원장이 이제 미국에 있는지 한국에 있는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1차장에게 전화를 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예전부터 이 방첩사를 돕고 이 대공수사권이 지금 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시기적으로 참 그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이 그런 어떤 간첩이나 대공 분야에 관련해서는 협조를 해라 차원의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이 갑자기 정치인 체포조로 바뀌었다.
간첩 잡는 그런 일을 도와라 그래.
이제 이렇게 지금 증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그런 지시를 했다고 하면 사실은 국정원이나 그다음에 이 뭐 소위 계엄군 소속에 있는 방첩사라든가 이런 쪽에서 아마 충분히 검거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부분이 있었거든요.
방첩사.
근데 현실적으로 아무도 검거되지 않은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논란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동향이라는 것은 거의 파악이 되기 때문에 한두 시간이면 가서 잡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몇 시간이 걸렸지 않습니까? 계엄 해제까지. 그때까지 한 사람도 체포된 사람이 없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도 헌재에 나와서 얘기했지만 체포 지시 자체도 없었고 이런 동향 파악이라든가 위치 추적 이것도 자신은 지시한 바도 없지만 그것도 잘못됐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나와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게 오히려 더 설득력이 있잖아요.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그 통화 내역을 가지고 정치인을 체포해서 검거하고 그다음에 방첩사 지하실 벙커로 가서 조사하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사실 실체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현실적으로. 왜 그러냐면 물론 시도 자체가 뭐 위치 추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여기저기서 이제 나오는 얘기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거론됐던 그런 정치인들에 대한 이 직접적인 체포, 정황, 이게 현실로 지금 드러나지 않았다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 윤석열 대통령 측의 그 신뢰가 가는 그런 정황들이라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헌재가 지금 홍장원의 그런 검찰 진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증거로 채택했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측에서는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독수독과 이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있습니다. 독이 있는 나무는 열리는 열매가 이 독이 들어있는 과일을 맺는다 이런 얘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불법으로 취득한 증거에 대해서는 이 채택하지 않는다는 게 지금까지의 이 대법원 그 선례 판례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홍장원 메모요. 이게 홍장원 거가 아니고 그 가필된 부분은 박선원, 그 가필된 부분이 지금 가장 핵심적인 내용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여기서 뭐 체포라고 하고 방첩사 구금을 시키라고 이런 내용들이 가장 중요한데 그게 가필됐다고 한다면 이거야말로 검찰 진술 조서 그 자체를 신뢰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예. 증거로 또 채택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해서는 안 되죠. 예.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그 트리거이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아직까지 뭐 전체적인 건 아니면 일부에서 강하게 요구하는 이런 어떤 필적 감정에 대한 공인된 문서 필적 대조 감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설득력 있게 들리는 대목이죠.
예. 그렇습니다.